자, 명품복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샤넬 플랩체인백입니다. 자, 각세우기하고 원색 염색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적지는 않았지만 콕콕 체인에 눌려있는 부분도 좀 개선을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앞장식의 강도가 이쪽에 버클 여기 있는 부분이 너무 세가지고 얘를 눌려지게 되다 보니까 각 세우기도 하게 됐는데, 각을 세워도 얘를 너무 세게 누르다 보면은 안, 잘 안 잠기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서비스로 얘를 각세우기 할 때 얘를 빼내서 좀 개선될 수 있으면 요것도 조금은 빡빡하지 않게 조금 느슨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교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염색을 해야 되는데 염색 부분들은 보시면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마모가 많이 돼서 네, 전체 염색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모서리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많이 스크래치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 다 잡으려면 부위가 많은 관계로 전체 염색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시죠. 네, 옆에 부분들도 오염, 이염, 스크래치들이 굉장히 많이 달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판, 얘는 보관을 잘못하면서 체인에 눌려서 이렇게 쿡쿡쿡쿡쿡 들어가 있는 게 있어서 각세우기 할 때 얘를 조금이라도 개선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도 뭔가 얼룩이, 뭔가 닦으신 흔적이 여기 가운데 허옇게 보이는 부분들이 또 특이사항이 있고요. 자, 그리고 뚜껑에서도 각세우기를 하게 되는데 너무 말랑말랑거려요. 가방이 전체적으로 말랑말랑거리고 얘는 굉장히 우그러져 있죠. 요 주변이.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왜 그렇게 됐을까도 분석을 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앞장식이 빡빡하다 보니까 누르면서 이 부분이 푹 이렇게 들어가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각, 각도 세우고 얘도 좀 교정을 할 수 있는 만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전체 염색하면서 체인 안에 있는 가죽도 빼내서 네, 희끗희끗하고 스크래치가 많이 있죠. 이런 부분들 다시 빼내서 네, 염색을 하게 됩니다. 염색 색깔은 투톤이네요. 여기에 있는 진한 네이비 색상이 여기고, 그리고 좀 더 연한 파란색은 그냥 또 베이스고. 자, 예쁘게 완성을 해서 캐비어 가죽으로 되어 있는 샤넬 플랩체인백 각세우기하고 염색된 내용 잠시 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술사 얍! 샤넬 체인 시즌백. 자, 각세우기하고 원색 염색 투톤으로 네, 일반 파란색하고 또 진한 네이비색이 섞여 있어서 체인 안에 있는 가죽도 다 빼내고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잠금 장치가 굉장히 강도가 세서 주변에 손톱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을 해서 저희가 강도를 좀 낮추는 작업을 좀 해드렸어요. 그리고 뒤에 체인에 많이 눌려 있는 것도 개선을 해드렸고요.
자, 컨디션 한번 보실까요? 우와, 각세우기 하고 났더니 확실히 자세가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밑에 돌아가는 지점도 쭉 펴드리는 작업을 해드렸고요. 뒤에도 곡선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예쁘게 마감해드렸고, 여기 체인이 조금 표시가 남는데 굉장히 진하게 있었죠. 그런 부분들 그래도 많이 잡아드렸습니다. 체인 안에 있는 가죽도 염색을 통해서 예쁘게 투톤으로 작업을 해드렸고, 역시 마감 돌아가는 지점 각세우기 예쁘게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감도 예쁘게, 네, 이 코팅까지도 마감하고 났더니 다시 초기화가 됐어요. 전체적으로 요런 돌아가는 지점들 곡선 각세우기 예쁘게 완성이 잘 됐죠. 그리고 밑에 바닥도 염색 잘 됐고요. 여기 주변 요거를 열려고 하면서 강도가 굉장히 세게 돼 있어서 이쪽 주변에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하니까 저희가 그 강도를 낮추는 작업까지 해드렸고, 내부에 있는 뚜껑 안쪽 스크래치들도 보이지 않도록 예쁘게 염색 마감해 드렸습니다. 이쪽 각세우기하고 났더니 자세가 벌써 좀 이렇게 나오잖아. 안에가 많이 들떠 있는 지점들도 많이 개선이 됐는데도 조금은 표시가 좀 나네요. 그리고 요거 강도를 저희가 좀 살릴 수 있도록 안에 요렇게 금방금방 열릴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이게 빡빡해서 누르다가 여기가 다 찌그러졌던 거야. 그래서 저희가 예쁘게 여기저기 챙겨서 완성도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마술사 명품복원으로 보내주시면 각세우기 또 잠금장치 조율, 그리고 체인에 눌려있는 것까지 예쁘게 마감을 좀 해서 개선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의뢰 주십시오. 지금까지 수리수리 마술사 명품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